트로트 천재에서 전천후 엔터테이너로 변신한 정동원이 이번에는 야구장을 뜨겁게 달궜다. 지난 주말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프로야구 경기에서 그는 시구자로 나서자마자 관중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단순한 등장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당당한 걸음과 여유 있는 미소는 마치 무대 위 퍼포먼스를 보는 듯한 착각을 일으켰고, 그의 시구 동작은 마운드를 하나의 럭셔리 무대로 바꾸어 놓았다. 관중석에서는 환호성이 터져 나왔고 에스엔에스에서는 실시간으로 그의 이름이 트렌드에 올랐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경기 직후 광고계는 술렁이기 시작했고 여러 브랜드가 앞다투어 정동원과의 협업을 제안하며 러브콜을 보냈다. 단 한 번의 시구로 스타성과 대중성을 동시에 증명한 그는 그날 야구장에서 단순한 손님이 아니라 새로운 마케팅 트렌드를 이끄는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지금 이 순간 정동원은 단지 노래 잘하는 소년이 아닌 시대를 움직이는 culture celeb로 완벽히 자리매김하고 있다. 정동원이 마운드에 오른 순간 야구장은 단순한 경기장이 아닌 무대가 되었다. 깔끔하게 맞춘 유니폼은 마치 그를 위한 특별 의상처럼 빛났고 그의 걸음 하나, 눈빛 하나에는 자신감이 넘쳐흘렀다. 준비된 자세로 마운드에 선 그는 프로 선수 못지않은 동작으로 공을 던지며 모든 시선을 집중시켰다. 그 순간 관중석에서는 터질 듯한 함성이 울려 퍼졌고 각종 방송 카메라는 정동원의 모습만을 좇으며 실시간으로 그 여운을 담아냈다. 그러나 진짜 감동은 그 짧은 시구에 담긴 진심에서 비롯되었다. 단지 공 하나를 던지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을 즐기고자 하는 그의 마음이 관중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다. 그저 시구일 뿐인데 왜 이렇게 설레지? 라는 관중의 에스엔에스 글은 그날의 분위기를 함축적으로 말해준다. 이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하나의 무대였고 정동원은 그 무대를 찬란하게 빛낸 주인공이었다. 그의 짧은 등장만으로 경기장의 공기는 새롭게 바뀌었고 이 특별한 순간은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오랫동안 남게 될 것이다. 관중들은 그날 야구를 보러 왔다가 우연히 한편의 감동적인 공연을 마주한 셈이었다. 경기 직후 정동원을 향한 광고계의 움직임은 실로 폭발적이었다. 스포츠 브랜드는 물론 트렌디한 음료 업체부터 기술 기반의 아이티 기업, 나아가 교육 플랫폼까지 다양한 업계가 앞다투어 그의 소속사에 협업 제안을 보내왔다. 이처럼 전방위적인 관심은 단순한 스타성과 인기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렵다. 정동원이 가진 매력은 다층적이며 그 자체가 하나의 브랜드처럼 작용한다. 무엇보다도 그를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는 세대를 초월한 호감형 이미지다. 또래 아이돌 못지않은 밝은 에너지와 순수함을 지니는 동시에 무대 위에서는 깊이 있는 감성과 단단한 내면이 드러나며 어른들에게도 신뢰를 준다. 그는 한순간에 뜬 반짝 스타가 아니라 시간을 들여 정성껏 쌓아 올린 성장형 아티스트로 평가받는다. 그렇기 때문에 제트세대의 트렌드에 민감한 소비자부터 중장년층의 안정성을 추구하는 브랜드까지 그 누구도 정동원을 외면할 수 없는 것이다. 뿐만 아니라 그는 단순히 얼굴만 내세우는 광고 모델이 아닌 브랜드 스토리와 가치를 자연스럽게 전달할 수 있는 콘텐츠형 인물이다. 광고주 입장에서는 이미지와 신뢰도, 대중성과 개성, 모든 조건을 갖춘 이상적인 모델을 만난 셈이다. 지금 정동원은 단지 제품을 소개하는 광고 모델이 아니라 브랜드가 꿈꾸는 라이프 스타일을 구현해주는 문화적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다. 둘째, 그는 변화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트로트 가수로 대중에게 이름을 알린 이후 그 자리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영역으로 꾸준히 발을 넓혀왔다. 예능에서는 재치 있는 입담과 순수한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웃음을 자아냈고, 드라마에서는 몰입도 높은 연기력으로 또 다른 얼굴을 보여주었다. 최근에는 뮤지컬 무대에까지 도전하며 라이브 퍼포먼스에 대한 진정성과 실력을 동시에 입증했다. 그리고 이번에는 스포츠 이벤트, 그것도 프로야구 시구라는 특별한 무대에 올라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녹여내는 그의 유연함은 단순한 이미지 소화 능력을 넘어 브랜드가 요구하는 변화와 확장성까지 담보하는 강력한 무기가 된다. 결국 광고주들에게 정동원은 단순한 스타가 아닌 끊임없이 새로움을 창출할 수 있는 살아있는 브랜드 플랫폼처럼 느껴지는 것이다. 셋째, 그는 에스엔에스를 비롯한 디지털 콘텐츠 환경에 누구보다도 강하다. 단순히 계정을 운영하는 수준을 넘어 팬들과의 소통에서 진정성과 따뜻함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소셜 활동을 펼치고 있다. 특히 십 대 팬들과의 교감에서는 진심 어린 댓글 응답, 일상 공유, 실시간 방송을 통한 자연스러운 소통이 돋보이며 이로 인해 형성된 충성도 높은 팬덤은 정동원의 콘텐츠가 빠르게 퍼져나가게 만드는 원동력이 된다. 이는 브랜드 입장에서도 단순한 도달률을 넘어 소비자와의 감성적 연결을 이끌어내는 이상적인 조건이다. 광고 메시지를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시대는 이미 지나갔다. 정동원처럼 팬들과 감정을 공유하며 메시지를 함께 만들어가는 인물은 디지털 시대의 진정한 영향력자로 평가받기에 충분하다. 정동원의 시구 영상은 공개되자마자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 짧은 클립 하나하나가 수만, 수십만의 조회수를 넘기며 실시간 인기 영상에 오를 정도였고, 댓글창은 감탄과 응원의 메시지로 가득 찼다. 진짜 프로야구 선수인 줄 알았다. 이제는 야구장까지 접수한 동원이, 다음 광고는 야구 브랜드겠네 등 다양한 반응이 쏟아지며 정동원의 존재감이 어느새 스포츠 스타처럼 느껴질 정도였다. 특히 팬카페 동원인의 위 활약은 눈에 띄었다. 정성껏 제작한 단체 응원 현수막과 형형색색의 응원봉을 들고 경기장을 찾은 팬들은 그날 야구장의 또 다른 풍경이었다. 응원 구호에 맞춰 힘차게 흔들리는 응원봉은 마치 콘서트를 방불케 했고 주변 일반 관중들조차 그 열기에 자연스럽게 동화되었다. 이는 단순한 스타를 향한 지지가 아니라 정동원과 함께 시간을 축제처럼 즐기려는 팬들의 마음이 고스란히 드러난 장면이었다. 결국 이 모든 장면은 정동원의 시구가 단발성 이벤트가 아닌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하나의 문화 콘텐츠임을 입증했다. 정동원은 팬과 스타의 경계를 허물며 진정한 공감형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고, 이로 인해 그가 서는 무대는 언제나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된다. 단순한 시구가 이렇게까지 감동적일 수 있음을 보여준 이번 순간은 정동원의 팬덤이 왜 특별한지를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정동원의 시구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새로운 트렌드를 상징한다. 과거에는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가 별개의 영역으로 여겨졌지만 최근에는 그 경계가 점차 무너지고 있다. 정동원처럼 다재다능한 아티스트가 스포츠 무대에 서는 순간 그것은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융합으로 완성된다. 이러한 흐름은 스포츠 마케팅 전략의 진화와도 깊은 연관이 있다. 이제 야구장은 단순히 경기를 관람하는 공간이 아니라 브랜드와 대중이 함께 경험하고 공감하는 라이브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 중심에서 정동원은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고 스타와 무대 위 관계를 다시 정의했다. 정동원 측은 예상치 못한 큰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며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대중과의 소통을 이어갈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가겠다 고 밝혔다. 실제로 그의 소속사는 스포츠 콘텐츠뿐만 아니라 문화, 예술, 기술 등 여러 분야와의 협업을 염두에 두고 프로젝트를 준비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이제 대중의 시선은 그의 다음 무대로 향하고 있다. 어디에서 어떤 모습으로 등장하든 정동원이라는 이름은 더 이상 단지 트로트 신동으로만 정의될 수 없다. 그는 음악을 넘어 문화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그 진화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다. 정동원의 다음 발걸음은 단순한 활동이 아닌 하나의 현상이 될 가능성을 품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 그 여정을 함께 지켜보며 또 한 번의 감동을 마주할 준비를 하고 있다.